반갑습니다. 빵식입니다. 참 오랜만입니다. 정규 방송하는 게. 자, 여러분, 누가 저보고 고집이 세다고 하는데요. 이 말 즉슨 경선도 끝났고 윤석열 후보가 이 보수 야권의 대통령 후보가 됐는데도 너는 왜 그렇게 탄핵 무효만 외치고 그렇게 윤석열을 비판하느냐, 뭐 이 뜻 같아요. 근데 고집이 센 것이 아니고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당장 배가 고프다고 썩은 땅에다가 어떤 것을 심어도 이걸 먹으면 죽을 것을 뻔히 알면서 어떻게 제가 그거를 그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땅을 완전히 뒤집어 엎고 먹을 수 있는 곡식을 심어야, 그래야 나중에 내가 살 확률이 많은 거지, 어떻게 죽을 걸 알면서 독을 심어서 먹겠느냐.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뻔히 보이는데 모르면 모를까, 진실을 알게 된 이상 어떻게 거짓을 지지하느냐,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좀 전에 제가 티비조선에서 모 프로그램을 보니까 진중권, 뭐 금태섭 등 여러 좌파 패널들이 등장해가지고 지들 후보가 아닌 반대쪽 후보를 엄청나게 띄워주는 방송을 하던데요. 정말 이것들이 국민들을 곤충으로 보는 것이 확실하다, 또 한 번 느꼈습니다. 아주 대놓고 윤석열 특집이라고 해도 될 만큼의 윤석열을 띄우기 위한 방송을 하던데요. 딱 잘라서 말씀드리면 지들도 불안불안하다라는 겁니다. 곧 박근혜 대통령이 석방이 되고 이게 탄핵의 진실이 밝혀지면 자기 뜻대로 되지 않을 것도 불안해하는 거고, 또 탄핵의 주범들은 자신들이 주범이다 보니까 자신들의 안위가 불투명해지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다 불안해하는 것 같은데 뭐 지극히 정상이라고 봅니다. 죄를 졌으면 죄값을 치러야 되지 않겠어요? 확실하게 윤석열을 보수층의 후보로 못 박아놓고 단 한 분이라도 이탈자가 생기지 않도록 단도리를 치는 작업을 좌파들까지 해주고 있다. 역시 문재인과 윤석열은 원팀이 더욱더 확실하다라는 그런 모습을 제가 목격을 했습니다. 진중권 이자는 아주 대놓고 윤석열이 나아가야 할 방법까지 제시하던데요. 윤석열이 보수로 입당을 하면서 완벽하게 보수가 돼버렸고, 이제는 중도 확장을 위해서 이 당에게 주문을 해야 된다. 그건 바로 변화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한마디로 과거의 보수는 마무리 짓고 문재인이 원하는 내각제 개헌으로 가기 위한 초석을 윤석열 네가 다져라, 뭐 이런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윤석열이 어둠에 봐서 보수입니까? 좀 이유를 좀 논리정연하게 좀 말씀을 해주십시오. 납득이 될 만한. 그리고 더 쉽게 진중권의 말을 해석해보면 그냥 엎드려 기어, 보수는 이제 끝났으니까 뭐 이런 거예요. 조만간 내각제 만세를 부를 보수 진영의 국민들도 충분히 나올 것으로 예측을 해봅니다.
그리고 윤석열이 특수부 검사 출신으로서 상명 하복의 직진 본능을 겸비한 자다, 이렇게 극찬을 하던데요. 직진 본능이요? 그럼 끝까지 문재인을 받들어 모시고 거기서 죽던지 마무리를 져야지 왜 기어 나와서 이러는지 되레 묻고 싶습니다. 또 이런 말씀을 드리면 문재인 정권의 부패 정권을 척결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나온 것이다, 이런 논리로 말씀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솔직히 딱 깨놓고 말씀드리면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상태가 돼버린 거 아니겠습니까? 조국 일가를 수사할 때부터 보수층이 윤석열을 응원하기 시작했고요. 그 이후에 추미애와의 싸움질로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고 있고 아무것도 하지도 않았는데 결국 보수의 대통령 후보까지 되는 희한한 상황까지 벌어진 겁니다. 그것도 수차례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미 계획이 됐던 안 됐던 간에 쇼에 불과한 것이다. 검찰총장으로서 소신 따위는 집어던져버리고 문재인의 허락을 받고 절대로 검찰총장으로서 해서는 안 될 짓, 그러니까 문재인에게 조국만 도려내겠습니다. 문재인의 승인을 받고 수사를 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걸 가지고 보수층에서 마치 윤석열이 살아있는 권력에 칼을 들이민 것처럼 오판을 하시고 돈에 환장한 보수의 일부 유튜버들의 선동에 놀아나고 있는 거 아니냐 이 말입니다. 한마디로 얼마 전까지 태극기를 들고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은 잘못됐다 라고 울고불고 하셨던 그런 분들이 이 얄팍한 선동의 진실을 망각하시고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온갖 조작 날조 수사로 헌법이 보장된 대통령의 임기를 썩은 무 자르듯이 싹둑 잘라버리고 결국 지금까지도 불법 감금을 시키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이런 자를 대통령 후보로 정권 교체를 해달라고 하시는지 도무지 저는 이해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저는 그 누구도 개인적인 감정으로 지지하고 그런 일은 결코 없을 겁니다. 다만 현재 보수에서 많은 분들이 제정신을 차리지 못하시고 윤석열이 마치 정권 교체를 해줄 것처럼 오판을 하고 계시는데 저는 결코 윤석열이 저자의 만행을 절대로 묵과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원칙을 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의 진실을 밝히려는 그 세력들을 지지할 뿐인 거지 개인적인 감정으로 이런 행동을 하지 않는다 라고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만약 그 누구든지 탄핵의 진실을 밝히는데 역행을 한다든가 삐딱선을 탄다든지 하면 가차없이 버리고 저는 제 갈 길을 갈 것이니까 여러분들이 빵시기가 변했다, 뭐 속고 있다 이런 말씀을 좀 자제해 주시고 지속적으로 좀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저 모르십니까 여러분? 누가 뭐라 한다고 해서 변하던가요?
진실을 거짓으로 덮을 수는 없는 겁니다. 확신을 가지고 방송을 하는 거지, 상식적으로 윤석열이 보수의 대통령이 돼서 정권 교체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다면 제가 왜 윤석열을 지지하지 않고 비판을 하겠습니까? 당시에는 모든 국민들, 아니죠. 지금까지도 전 국민의 과반이 넘는 숫자가 윤석열의 잘못을 잘 모르신다라는 겁니다. 단지 토론회에서 보여줬던 무능력함으로 지지를 안 하는 것뿐이지, 여기에 플러스로 탄핵 정국 때 윤석열이 저지른 온갖 조작 날조 등의 진실이 밝혀지고 알게 된다면 아마 대한민국은 폭동이 일어날 것이라고 확신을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자, 이런 자를 어떻게 지지를 한단 말입니까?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재명을 왜 공격 안 하고 윤석열만 비판하느냐라고 말씀들을 하시는데, 제가 입이 부르트도록 설명을 해드렸고 이재명과 문재인은 숙명적으로 같이 갈 수 없는 인간들이다라고 제 작년부터 줄고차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적은 항상 예의주시를 하고 있습니다. 적이니까. 하지만 아군이다, 우리 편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이 뒤통수에서 갈기는 거는 상당히 치명적일 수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제거하고 가지 못한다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다라는 제 논리예요. 그리고 윤석열의 수많은 죄들 중에 몇 개만 문재인이 터뜨려서 구속까지는 안 시킨다고 저는 봅니다. 대선까지 질질 끌고 갈 것이고 반대쪽에 김동연을 부각시키면서 윤석열은 그야말로 상대 배역 엑스트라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바가 있죠. 그래서 그렇게 설정을 해놓고 반신불수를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질질 끌고 다니면서 김동연을 띄울 것이라고 봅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컨벤션 효과가 일어날 수 있다. 지금 컨벤션 효과가 일어나고 있는 거고요. 이거 지속시간 오래 안 갑니다. 자, 문재인 입장에서 이런 좋은 무기를 또 이런 호구가 또 어디 있습니까? 꼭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정국 때 조작 날조는 아니더라도 현재 수십 개의 각자 다른 죄목으로 수사가 진행이 되고 있고, 현재는 컨벤션 효과로 보수 진영을 묶어놓은 다음에 거의 있으나 마나한 후보로 전락을 시키고 내각제로 가기 위한 수순을 밟을 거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죠. 상식적으로 여러분들이 윤석열이가 문재인을 감옥에 보내고 정권 교체를 한다고 굳게 믿으시고 지지를 하시는데 문재인은 바보입니까? 여러분이 문재인이 돼보세요. 윤석열이 죄가 어마어마하고 아시다시피 법원과 검찰, 이 공수처, 경찰들이 죄다. 문재인의 하수인들인데 문재인이 윤석열에게 당할까요? 그렇다면 반대로 문재인이 윤석열을 그냥 두겠습니까? 가지고 놀아요 그냥. 단순히 생각해 보시더라도 윤석열이 무슨 재간으로 정권 교체를 해가지고 문재인을 감옥에 보낼 수가 있느냐 이 말입니다. 논리적으로. 자, 윤석열과 문재인이 한 몸이 아니라고 치더라도 목덜미가 잡혀도 워낙 확실하게 잡혀 있는데 어떻게 윤석열이 문재인을 이길 수가 있느냐 이 말입니다. 그렇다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해답은 탄핵의 진실밖에 없다. 여론을 잡아들여서 엘에이치는 이건 사건 사태라고 하면 이건 거의 폭동 수준으로 나라 역사가 뒤집어지는 그런 사태가 벌어지는 거예요. 빗자루를 꼽아놔도 정권 교체가 된다는 겁니다. 문재인이 윤석열을 끝까지 구속시키지 않은 상태에서 곧 나오시게 되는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무효 세력을 견제하는 일회용 도구로 쓸 것이라는 게 분명하고요. 문재인 입장에서 이보다 좋은 무기가 또 어디 있겠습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쉽게 좀 생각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삼척 동자도 아는 스토리 아니겠습니까? 제발 부탁인데 여러분들과 제 목표는 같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중간에서 선동꾼들에 의해서 아주 질 나쁜 선동이 돼가지고 헤매고 계신다고 보고 있고요. 윤석열은 절대로 그런 마음도 없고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에 빠져 있다고 봅니다. 본인이 자처한 거고요. 자신이 저지른 삶에 대한 죄를 자신은 지우고 싶어도 지울 수가 없다라는 말씀이고요. 그걸 탄핵 세력들은 숨기려고 하고 있지만 조만간 밝혀질 것이 확실합니다. 아직 시간이 좀 남았습니다. 진실을 망각하지 마시고 현실로 제발 좀 돌아와 주시기를 간곡히 기원합니다. 썩은 땅에 무엇을 심어도 먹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을 지금 당장 배가 고프다고 심어서 먹을 수는 없는 거예요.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굶어 죽더라도 이 땅 자체를 깨끗한 흙으로 들어엎고 먹을 수 있는 곡식을 심어서 먹자라는 그런 제 개인적인 그런 말씀을 좀 간곡히 받아들여 주시고 여러분들도 판단을 좀 바꿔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믿습니다. 나라가 없는데 살아서 뭐합니까? 라는 간곡한 마음으로 거짓없는 진실된 애국방송만 제작해서 여러분들께 앞으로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